반갑습니다. 진주 혁신도시 LH 5단지 10년 공공임대 아파트에 대해서 오늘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10월에 입주되었던 아파트인데요. 원래는 10년 공공임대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LH에서 파격적으로 5년 만에 분양 전환을 한다고 합니다. 전체 세대수는 600세대로서 위치를 보면 LH 본사와 4단지 인근에 있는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권이나 학군을 볼 때 나쁘지 않은 입지입니다. 그래서 실입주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임대아파트고요. 600세대이지만 30평대가 200세대, 34평대가 400세대로서 단지가 그렇게 작지도 않은 적당한 단지로서 5년 임대아파트의 분양 전환 조건이 입주 당시에 건축비와 대지값을 환산해서 분양가가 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상했던 금액보다는 아주 저렴하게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입주자로서는 좋은 투자처가 아닌가 생각이 합니다. 전체적인 조감도를 보면 이렇게 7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이런 동도 있고요. 남동과 남서로 되어 있는 이렇게 V자 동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변에 높은 건물들이 없어서 채광이나 조망면에서는 아주 좋은 조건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교통 입지가 좋아서 실입주자들한테는 아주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주 출입구를 이렇게 보면 상가가 너무 번잡하지도 않고 주변에 전용 주거지역 단독 택지가 형성되어 있어서 조용하고 전원주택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임대 아파트지만 LH에서 상당히 신경 쓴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의 모습인데 이렇게 정갈하게 아파트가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입주민들이 쾌적하고 안전하게 이렇게 주거할 수 있도록 아주 만족도가 높은 아파트입니다. 이번에 11월부터 LH와 분양 계약이 이루어지고 등기가 이루어지면 주변 시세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매매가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지금 LH 1단지와 4단지가 시세가 3억 4천에서 3억 5천 정도 하는데요. 그렇게 놓고 볼 때는 LH 5단지도 투자자로서는 한번 눈여겨볼 만합니다. 실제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혹시 틈새 전략으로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LH 5단지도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LH 5단지 임대아파트 분양 전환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자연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